자, 오늘 특강은 통합형, 독립형 순으로 진행을 하고, 자, 하나씩 좀 구체적으로 볼게요. 자, 통합형은 제일 중요한 게, 자, 읽기 필기를 할 때 일단 정보를 줄 만한 단어 중심으로 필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first, is 뭐 이런 연결어들은 필기하지 않고 단어, 그래서 주요 성분의 정보 중심으로 필기를 하고 예측을 하는데, 자, reading에서 note taking 한 다음에 listening에서 나올 내용을 예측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앙코르가 멸망했어. 앙코르 써놓고 그 이유는 침략 때문이야. 침략을 써놔요. 그러면 이 둘 사이의 관계가 이게 원인이다. 침략의 원인이다. Was caused by. 같이 해볼까요? 시작. Was due to. 이런 식으로 의견이 나오면 이 의견은 listening에서 아니야 라고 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일단 reading 전쟁 뭐 이런 거 해놓고 옆에다가 아니야 라고 필기할 준비를 하고, listening 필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X 필기 잘하는 거고요. 그리고 증거에 해당하는 거. 야, 근거가 뭔지 알아? 그 근거는 burned marks, 이렇게 타진 흔적이야. 왜냐면 그때 당시에는 전쟁에서 패하면 다 태웠거든. 여기 타진 흔적 있지? 이거는 전쟁에 패해서 그래. 눈에 보이는 거는요. 야, 그거 안 탔어. 이렇게 반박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정할 거야. 그래서 타지긴 했어. 근데 타졌는데 그게 말이지. 믿을 수 없어. 불충분해. 혹은 새로운 증거가 나왔어. 이 세 가지로 반박을 보통 하는 부분 반박인데 요게 조금 어려워요. 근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가 제일 많지. 타지긴 타졌는데 인정. 부분적으로 인정해. 타지긴 타졌는데 그게 전쟁 때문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제사를 지내면서 지네들이 불태운 거야. 이런 식으로 다른 변명을 하는 주제에서 약간 황당해지지 않으려면 아, 부분 반박이라는 것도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좀 연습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듣기 필기 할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듣기 필기 할 때는 reading note taking을 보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일 최악의 필기가 뭐냐면 읽기 필기하고 아, 듣기 나오네. 뒷장 넘겨가지고 넓은 데다 해야지. 이게 아니라 읽기 필기한 거를 쭉 따라가요. 그래서 아, 맞아. reading에서 얘기했던 거야. 이거 X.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해되세요? 그러고 나서 새로운 정보 나오는데 아, 이해 못했어. 그래도 일단 필기. 그래야지 점수를 딸 수 있어요. 그리고 extreme words라 해서 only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필기. 최상급 나오면 무조건 필기. 이해 못해도 일단 필기. 그래야지 점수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듣기 필기 하는 가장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는 읽기 note taking을 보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요약문을 작성할 때는 사실 저 요약문 작성할 때 왼쪽에 reading passage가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약문 작성하는 동안 reading 엄청 봐요. 왜냐면 reading에서 명사들을 다 갖다가 쓸 거거든. 그리고 여러분이 필기한, 노트 필기한 건 한 여섯 단어밖에 없어요. 그거 가지고 집어넣고, 그리고 template이라고 하는 거는 통합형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왜 template이 하나밖에 없냐면 이 template이라고 하는 건 reading과 listening과의 연관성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결시켜주는, 예를 들어서 반박한다 해당하는, 반대한다라는 내용에 해당하는 template은 그냥 하나 외워놓고 계세요. 이거를 여러분이 쓸 때마다 굳이 바꿀 필요 없고, 저랑 template이 똑같아도 이번에 만점도 template 똑같아요. Template 똑같아도 돼요. 연결하는 부분이 사실 고득점을 좌우하는 거 아니라 연결하는 부분에 대한 기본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건데 쓸 때마다 바꾸면서 틀리지 말고 그냥 외우고, 그 다음에 명사를 쓸 때 제일 조심할 게 뭐냐면 it하고 they를 쓸 때는 항상 조심할 게 아, 이게 가리키는 바가 명확한지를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생각보다 점수 안 나오는 이유가 it하고 they를 썼는데 아무도 몰라, 그게 뭔지. 그러니까 약간 통합형은 뭐가 있냐면 redundant에도 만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간 예를 들어서 주어가 만약에 red rain이라고 하면 red rain을 계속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it이나 they라고 하는 것보다 이 명사를 오히려 그대로 쓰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연관성을 위해서는 그리고 listening 부분은 사실 그대로 써면 좋긴 한데 스펠링이 생각이 안 나면 이제 약간 paraphrasing도 필요하죠. 그리고 읽기 부분을 요약을 할 때는 문장이 같으면 감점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문장을 카피하지는 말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주어, 목적어 이거를 바꾸는 것보다 동사가 만약에 cause, 같이 해볼까요? cause 시작. Cause면 lead to 정도로 바꾸는 정도가 괜찮은 것 같고 너무 많이 paraphrasing 하려고 하면 좀 역효과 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listening 들을 때 가끔 화면에 글자가 뜨는 경우도 있는데 그 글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글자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화면에 만약에 iridium이 화면에 글자가 떴으면 실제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 reading에서 야, 이거는 화산 폭발 때문에 그래 라고 하는데 listening에서 거기에 이리디움이 발견되었는데 이 이리디움은 화산 폭발에 있는 즉 지구에 있는 물질이 아니라 유성의 물질이야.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많은 학생들이 왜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오냐면 이렇게 쓰는 거야. 그냥 there was iridium. 뭔지 알겠죠? 그냥 iridium이 있어. 이게 최악이고 적어도 여러분이 be found 시작. Was found. 발견되다라는 단어를 써야 하고 그 다음에 iridium이 뭔데? 지구에 있는 성분이 아니야 라고 설명해주는 부분이 중요해요. 이게 연결성이에요. 그래서 사실 중요한 부분들이 요약문에서 이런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template은 아, 나 곧 시험인데 아직 정해놓은 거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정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단락은 네 단락 쓰시면 돼요. 서론, 본론 1, 2, 3. 그래서 서론에서는 사실 이론, 오늘 공부할 게 이론들 반박 주제라고 하는 건데 제목이 나오고 이론들 세 개가 나오면 listening은 반박하는 형태예요. 이 파란색이 template인데 The writer argues that 한번 해볼까요? 시작. 제목은 reading 거에서 그냥 그대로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시험장에는 뭐 블럭 잡아가지고 control C, control V 이런 게 되는 게 아니니까 잘 베끼고 can be fully explained by three theories 쓰고 1, 2, 3 이거는 사실 써도 안 써도 점수는 만점이 잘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세 가지 설 본론에 있는 거를 제목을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 listening은 반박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On the other hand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On the other hand, the lecturer Cast doubt on the writer's argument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 단락은 최소 두 문장이 있어야 한다라는 게 조건이고 First, the speaker argues that listening 주장 쓰고 그 이유는 뭐다. 듣기는 항상 두 가지 근거를 들으려고 하셔야 고득점이 나오고 하나만 듣고 그냥 흘려들으시면 안 돼요. 하나밖에 안 들려도 또 설명을 해서 쓰셔야 고득점이 가능하고 이건 reading에 뭐를 반박한다. Reading은 한 문장 이상 쓰시는 거는 비추예요. Reading에는 왜냐면 문제 자체가 어떻게 나오냐면 listening을 요약해 reading에 있는 뭐를 반박하는지 써라. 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두 번째도 second according to the lecture 시작. 듣기 쓰고 the reason is that 한 다음에 이유 하나, 이유 둘 이거는 반박한다. 따라해볼까요? 시작. This challenges the writer's claim that 읽기 주장. 읽기 주장은 동사 정도만 바꿔서 쓰는 걸로 하고 finally the speaker argues that 시작. 듣기 주장 쓰고 this is due to the fact that 그 다음에 이유들 쓰고 이건 반박한다. This is 시작. This is in direct opposition to the reading passage that 하고 읽기 주장 쓰고 결론은 왜 안 써도 되냐면 써봤자 서론하고 같아요. 그리고 조심할 게 이런 거 안 돼. 뭐 as we believe, as I think, I, we 이렇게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이거는 본인 의견이 들어가면 감점이야. 나를 포함한 we나 I는 절대 금지. 통합형은 reading과 listening 내용만 써야 하고 내 의견 들어가면 감점. 그래서 통합형에서 요하는 거는 reading, listening을 잘 편집해서 쓰는 게. 자, 오늘 문제를 풀기 전에 필수 표현들을 좀 정리할 텐데 지금 그냥 외워버리세요. 이따가 제가 중간에 물어볼 건데 워낙에 주어랑 목적어는 paraphrasing 하기가 힘드니까 이 중간에 연결어들을 많이 의도적으로 쓰는 연습을 해야 한다라는 거고 제일 많이 쓰는 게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표현이어서 뒤에 결과 나오는 거 cause, cause 같이 읽어보죠. 뭐뭐 있어요? 시작. Cause, lead to, bring about, give rise to, result in, be the cause of, be the reason for, be to blame for. 그래서 뒤에 결과 나오는 것들 다 명사 쓰시면 되겠고 뒤에 원인인 것들 뭐 있어요? 시작. Be attributed to, be caused by, be triggered by, be due to, result from. 자, 요 정도 잘 쓰시면 돼요. 그 이상의 표현 같은 경우는 쓰지 않아도 되고 수일치 잘해서, 시제일치 잘해서 쓰시면 돼요. 내가 현재를 써야 될지 과거를 써야 될지 고민이 된다. 기준은 뭐게? 시제 뭐 쓰지? Reading. Reading에 현재를 쓰였으면 현재를 쓰고 과거 쓰였으면 과거를 쓰는 거야. 그게 기준이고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다. 요거는 왜 필수 표현이냐면 여러분이 제일 뭉갤 때 많이 써요. 다 들을 수 없다 그랬죠? 만약에 오늘도 풀겠지만 infect, 전염시키다 라는 단어 잘 안 들려. 그러면 아무것도 안 쓰지 말고 affect, 영향을 미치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인과관계 할 때 제일 많이 쓰이는 거죠. 하나 더 해볼게. 앙코르가 멸망한 이유가 뭔지 알아? Reading에서 뭐라고 하냐면 흑사병 때문이야 라고 하는데 listening에서 Hit coastal cities. The disease hit coastal cities. Hit, hit? 잘 모르겠어. coastal cities만 들었어. 특히 또 앞에 only라는 단어가 나왔어. Only는 무조건 필기하라는데 hit은 정확하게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affect coastal cities. Coastal cities만 영향을 미쳤다. 근데 앙코르는 inland에 있다. Coastal cities에 있지 않다. 그래서 아무 상관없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영향을 미치다라는 표현이 제일 많이 쓰이는데 정리 안 하면 to를 엄청 붙여요. affect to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아니고 타동사예요. 그래서 affect 시작. Influence, impact, have an effect on, have an influence on, have an impact on. 그리고 하나가 긍정적이면 하나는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하나가 reading에서 positively affect the environment 시작.
Positively affect the environment.
그럼 listening은 negatively affect the environment 무조건. 그러니까 하나는 positively affect 시작. 하나는 negatively affect 이렇게 나가서 긍정적 영향을 미치다 다 써야 합니다. 그래서 부정적 영향을 미치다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Negatively affect 시작. Negatively influence, negatively impact, have a negative effect on, have a negative influence on, have a negative impact on. 다 외우시고 계시죠? 그 다음에 뭐뭐 때문이야. This is because, the reason is that, this is due to the fact that. 자, 이거는 좀 일부러 길게 하나 쓴 이유가 통합형에서 보통 한 포인트가 좀 어려워서 놓치는 부분 좀 길자 늘리게 하려고 좀 긴 거 하나는 외워놓고 계시고요. 발생하다라는 표현도 통합형에서 진짜 많이 쓰는데 제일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를 인과관계에 쓰지 않아. 예를 들어서 붉은 비는 기후변화 때문에 생겼어라고 할 때 red rain was occurred by 기후변화 이렇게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과관계 나타나는 표현 아까 뭐였어? Was caused by 시작. 이런 걸로 쓰고 이건 혼자 발생할 때 쓰는 거죠. Occur, happen, take place. 온갖 게 다 발생하다. 자동사, 수동태 금지, 수동태 금지. 그래서 자동사로만 써야 하고 이건 언제 많이 쓰냐면 예를 들어서 A cause B, A cause B 해볼까요? 시작. A가 B를 발생시켜서라고 할 때 통합형에서 만약에 숫자가 나오죠. A는 6세기고 B는 3세기거든 이러면 항상 뭐냐면 A가 B를 이야기하는데 A가 6세기 발생하고 B는 3세기에 발생해. A 시작. Occurred after B. Thus, it is difficult to say that A affected B. 이러한 논리로 쓰면 돼요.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이따가도 정리하겠지만 숫자나 고유명사 자체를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안 되는지를 설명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전후 관계를 얘기할 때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세 가지 표현이고 또 하나는 언제 많이 쓰냐면 예를 들어서 고래표류가 발생했어. 고래표류가 발생한 이유는 바람 때문이야 라고 하는데 listening에서 야, 그 바람 아닌 데서도 고래표류가 발생해. Whale strandings occur in different wind patterns 이런 식으로 이해되세요? 그래서 혼자 발생하다라고 할 때 꽤 많이 쓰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 수동태 금지어예요. 그 다음에 뭐가 아니다 할 때 부정어 계속 쓰지 말고 it is unlikely that 시작.
It is doubtful that. It is wrong to say that. Reading 거 동사 살짝 바꿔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제일 많이 나온 토픽이 오늘 연습하는 멸종 주제거든요. 이제 멸종, 멸망 이런 주제 나올 때 요거를 좀 바꿔 쓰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만약에 주제가 도도새나 맘모스 같은 주제가 나오면 이거를 paraphrasing 할 수 없죠. 그래서 사라짐, 멸종 이거를 좀 바꾸고 싶어서 요것도 the death of 시작. The extinction of, the extermination of, the collapse of, the disappearance of. 요 정도 바꿔서 쓰시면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멸종시키다, kill off, wipe out, exterminate. 요것도 외우시는 게 봐봐요. 제가 퀴즈 내볼게요. 맘모스가 멸종한 이유가 뭔지 알아? 인간이 다 hunt해서 없앤 거다. 이거는 반박해. 이거는 이제 reading에서 뭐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인간이 그때 당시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 죽여 없앴어. Listening에서 뭐라고 하냐면 야, 그래 맞아. 근데 너무 하나 죽이기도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몇 개는 죽였는데 다 죽이진 못했을 거라고 해. 이거는 reading의 내용에 인간이 맘모스를 죽였다에 반박해요? 멸종시켰다에 반박해요? 멸종시켰다에 반박하지 죽였다에 반박하지 않아요. 죽이다는 부분은 동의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kill과 kill off는 점수 차이가 엄청나요. 그래서 그냥 비슷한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멸종시키다에 해당하는 단어를 반드시 익히셔야 하고요. 멸종되다라는 거는 die off, disappear, vanish, collapse 이 단어도 많이 쓰는데 앞에 보면 수동태 아니죠. 자동사로 쓰이는 거고 수동태로 쓰는 거 좀 구별해서 외우셔야 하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단어는 listening에 나오면 뒤에 근거기 때문에 필기 들어가야 하고 영작할 때도 꽤, 꽤 써요. 이게 뭐라는 근거에 뭐뭐라는 거를 고려하면 이런 뜻이고 이것도 써야죠. 그냥 there is, there are 이런 구문만 쓰지 말고 A was found 뭐 이런 식으로 써야 하고 그 다음에 뭐를 힘들다? suffer from 시작. 뭐 수동태 쓰지 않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일단 요 정도 표현은 지금 뭐 어려운 표현 아니니까 지금 외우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습은 가려져도 열정은 가려지지 않습니다. 간절한 노력을 알기에 모든 위험을 막아낼 겁니다. 하루빨리 꿈을 펼치도록 오늘도 해커스는 최선을 다합니다.
점수 잡는 Hackers.